안녕하세요. 대한공경매사협회입니다. 여러분에게 경매에서 가장 힘든 부분은 무엇인가요? 경매를 하시는 많은 분들이 명도가 가장 어렵다고들 얘기하시는데요. 그래서 저희 협회에서 명도화법 및 법적 처리 포커스 과정을 준비하였습니다. 경매 투자는 처음부터 끝까지 행복해야 합니다. 낙찰을 받고 기쁜 마음도 잠시, 명도만 생각하면 가슴이 답답하신가요? 명도 대상자와 만날 생각에 낙찰을 받기도 전부터 걱정부터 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이젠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희가 그 해법을 드리겠습니다. 도기안의 명도화법 및 법적 처리 포커스 과정과 함께라면 어렵기만 하던 명도가 즐거운 명도로 바뀔 수 있습니다. 명도 대상자별 명도 상황 분석 연습부터 상황에 맞는 화법 및 발성훈련, 그리고 적절한 법적 처리 과정을 몸에 익힘으로써 명도에 대한 두려움을 말끔히 날려드리겠습니다. 어려운 명도를 즐겁게 바꿔드릴 도기안의 명도화법 및 법적 처리 포커스 과정은 도기안 협회장이 직접 상황별 대처 방법을 가르쳐드림으로써 명도에 대한 부담감을 떨치고 효율적인 명도화법과 스킬을 배우고 법적 처리법도 배울 수 있는 국내 유일의 강의입니다. 명도가 어렵다면 지금 전화주세요.
본 방송은 전 국민의 가난 탈출을 목적으로 합니다. 돈을 벌 수밖에 없는 확실한 재테크를 가까이 두고 엉뚱한 곳에서 애써 벌었던 돈을 날리는 어리석은 짓을 중단시키기 위해 만든 방송입니다. 법원 경매와 공매 지식은 물론 경제 상식을 주로 다루며 일방적 지식 전달이 아닌 쌍방향 소통을 중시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교육을 받은 집안이 있으면 자녀가 확 커버린대. 집안에 왜 그런 교육을 받은 적이 없으면은 생전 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말할 때 집안이 중요하다. 이런 거를 저도 절실히 느낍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지금부터라도 재테크 집안을 만드세요. 가문을. 그래서 밥, 밥 먹을 때도 고삼 수험생 앉혀놓고도 야 임마 돈 벌어야 되는 거야 이런 거 다 필요 없어 <laughs> 라고 얘기하면서 재테크의 중요성. 돈 없으면 너 다 필요 없다. 지금 내가 데리고 간 놀이공원부터 백화점 너는 못 가. 나중에 가장 돼봐. 맨 등산 좋아한다? 막 이렇게 <laughs> 되게 되는 거야. 집 앞에서 돈 안 들이고 올라다니면서 몸 관리할 수 있는 건 등산 말고 뭐 있어요? 그죠? 숨쉬기? 배드민턴도 돈 들어요.
바람 불면 안 돼. 실내로 들어가야 돼. 실내로 가면 입장료 받아. <laughs> 맞죠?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여러 개 재테크를 선택할 때 여러분들의 중요한 기준이 있는데, 제가 이 기준을 왜 생각을 했겠어요? 나도 아, 재테크라고 이름을 붙이려면은 적어도 현재 인생보단 나아질 게 확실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확실해지려면 두 가지 요건이 있죠. 하나는 뭐예요? 원금 보장 기본 컨셉이다. 만약에 물론 이제 그 나라가 망해버리는데 뭐 뭐가 뭐 필요가 있어요? 전쟁 나서 비행기로 폭격해버리면은 오 층짜리 건물도 날아가 버리니까. 또는 뭐 지각 변동이 나서 내 집이 부동산이 바다에 잠겨버리면 끝장이죠. 그런 예외적 변수를 빼고는 가능하면 대한민국에서 원금 보장되는 것은 은행 말고는 부동산밖에 없다. 맞아요, 틀려요? 맞잖아요. 물론 은행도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예금자 보호법 한도 내가 넘으면 원전 날려버리죠. 그래서 한 군데 딱 몇 억을 집어넣으면은 잘못하면 날아가 버립니다. 쓰지도 못하고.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죠? 자, 천오백만 원만 날려도 여러분들이 호텔에 가서 좋은 거 한 끼 먹어도 여기 강남에 가도 십만 원 내외에서 뷔페가 있습니다. 뷔페는 한 십만 원이면 비싼 데가 십만 원 해요. 어, 물론 이제 일반 일식, 중식은 뭐 이십만 원대까지 올라가지만. 자, 십만 원인데 천오백은 누구한테 빌려서 띠꼈어. 그러면 그 호텔에 한 달에 두 번씩 가도 어, 일 년에 서른 번이죠? 삼백밖에 안 돼. 예. 그러면 천오백이면 몇 년치예요? 오 년치. 오 년 내내 한 달에 두 번 십만 원짜리 뷔페 가서 오 년 내내 먹어도 천오백이에요. 그렇게 보면 천오백이 엄청 크죠? 그동안 날린 돈이 너무 아깝죠? <laughs> 그렇게 생각해봐. 아, 그래, 천만 원, 천만 원 조금 넘으면 유럽으로 십 박 일을 갔다가 내가 여행을 하고 올 수가 있어. 그 돈을 내가 너무 미쳐버리네. 그죠? 자, 돈을 천오백이라는 숫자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다른 물건으로 비교를 해보세요. 붕어빵은 평생 대서 먹을 수도 있어. <laughs> 그죠? 평생. 그런 돈이 있다 안 말이에요. 그런 돈을 쉽게 쉽게 날리면 안 된다. 그래서 어, 재테크의 기본 개념은 원금 보장이 핵심이다. 핵심. 그러니까 원금 보장이 되는 곳을 스캔해 보세요. 직업으로 쭉 해보면 아, 부동산이구나.
맞죠? 부동산 말고 원금 보장이 되는 곳이 있을까? 거의 없다 이게. 부동산은 내리기도 하지만 나중에 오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옛날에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부동산은 참 이게 실패했다라고 보기가 어렵다. 실패했다고 보기가 어렵대요. 왜냐하면 저 휴전선에 누가 사놔도 백 년 지나면 그게 또 금싸라기 땅이 되면 그 땅을 잘 샀다고 봐야 돼요? 못 샀다고 봐야 돼요? 그때 후손은 잘 산 땅이야. 아이고 우리 할아버지가 얼마나 선견지명이 좋아서 이런 땅을 샀을꼬 하는데 그때 그 할아버지는 맨날마다 와이프한테 야 이 미친놈아, 어, 왜 이런 걸 사죠? 나를 힘들게 하느냐. 내가 그래 부모님이 니랑 살지 말라고 반대할 때 내가 말을 들었어야 됐다 하죠? 그러면 잘 산 거냐 못 산 거냐 모르겠다. 하지만 부동산은 그 땅은 안 날아간다는 측면에서 좋은 것이다. 즉 여러분들이 어, 미래를 보면 어찌됐든 날려먹을 일은 없다라는 게 참 이게 장점 중에 장점이다. 그 다음 그러면은 여기까지는 부동산까지 들어왔어요. 그럼 부동산 중에서 이왕이면 여러분들은 돈을 버는 속도를 좀 빨랐으면 좋겠죠? 돈 버는 속도가 좀 빠른 부동산을 좀 했으면 좋겠다. 그럼 뭐가 있을까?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뭐밖에 없어요. 경매 말고는 없다는 거죠. 도매시장이라는 거니까. 소매로 사서 오르기를 기다리는 게 빨라요? 싸게 사서, 싸게 사서 그냥 팔아도 돈을 버는 거니까 싸게 사자마자 이익은 실현돼 버리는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소매로 사면은 이거는 이익을 실현하는데 상당한 시간이 좀 필요하죠. 물론 어떨 때는 그 노무현 때는 하나 사놓으면 한 달 사이에도 일억도 벌고 오천도 벌고 했기 때문에 그때는 소매로 사도 이익이 되는 시절이었고, 지금은 소매로 사면 또 이익이 실현이 잘 안 되는 시절에 와 있으니까 실제로는 경기가 좋든 나쁘든 시절이 좋든 나쁘든 가장 그래도 좀 그럴싸한 것은 싸게 사면 되는 것이구나. 아, 그러면은 원금 보장도 되면서 싸게도 살 수 있다면은 그 시장이 정말 좋겠네. 그게 경매다는 거죠. 경매하고 공매 시장이죠. 그죠? 그게 경매하고 공매의 시장인 것이죠. 그러니까 어찌됐든 여러분들은 뭐 의사 집안도 아니고 판사 집안도 아니고 변호사 집안도 아니면 어 그러면 나는 뭘 할까? 아, 주식 전문 집안으로 키워야 되겠다. 그건 안 되는 거 아시잖아요. <laughs> 아, 그러면 나는 경매 집안을 키워가지고 밥상머리에서부터 경매에 대해서 얘를 좀 가르쳐가지고 어, 얘가 스무 살이 넘으면은 냅둬도 지가 알아서 클 수 있는 기술과 마인드를 주면은 우리 집안이 나중에 한 삼 대만 흘러가면은, 옛날부터 그 집안을 일으키는데 삼 대가 필요하다 그랬잖아요. 할아버지가 일으키고 아버지 때 경고하고 후손, 후손 때 그 혜택을 본대요.
그래서 삼 대가 고생해야 가문이 일어난다 그래요. 옛날 말에. 그래서 아, 그러면 내가 재테크 일 대, 그러면 우리 자녀가 이 대, 이제 손자 때 삼 대 정도 되면 그때부터는 잘 안 망하는 집안이 되는 거야. 아, 이 집안은 재력가 집안이구나 라는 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하도 여튼 살면서 실패만 하셨기 때문에 이제 와서 제가 재테크 재력가 집안으로 갈 수 있을까요? 네, 됩니다. 반드시. 경매는. 경매는 되게 돼 있어. 구조상 안 될 수가 없어. 구조가 너무 너무 좋아. 도매 구조니까. 그리고 지구가 쪼개지지 않는 이상은 또 남아있어, 땅은 또. 그죠? 자, 그러면은 이 기술을 닦아놓고 여러분들은